안녕하세요. 거북이와 함께하는 타로 원서 강독 이십일 장 달 하고 있습니다. 오늘 진도는 삼백십칠 페이지 두 번째 문단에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제 우리 영웅이 가재라는 상징을 이제 통찰하는 게 막 축축축축 뻗어나갔죠. 예. 그래서 이제 가재라는 상징을 예, 완전히 자기가 자기의, 자기를 인도해주는, 예, 그런 상징으로까지 이제 갔어요. As if in response to the hero's musing. 예, 영웅이 그 musing 하면 이제 사색하는 거잖아요. 영웅의 사색에 응답이라도 하듯이 the little creature, 예, 이 작은 생명체는 즉 가재인 거죠. 가재가 begins to emit an incandescent glow. 예, incandescent 하면 이제 백열등의 빛이라는 건데 아주 고온의 빛인 거죠. 예, 그리고 아주 밝은 빛인 거예요. 예, 예, 그런 어, 빛을 발하기 시작한다. Caught and emblazoned against the blue water. 예. 푸른 물 속에 이제 어쨌든 가재는 그 물 속에 있는 존재인 거죠. 예, 푸른 물 속에 잡혀서 어 그리고 거기에 이제 마치 물의 하나의 일부인 것 같은 거죠. emblazoned, 새겨졌다라는 말이, 예, 그런 것처럼 있는 그 가재이지만 it shines forth as a symbol of transcendence. 가재는 마치 transcendence가 초월인 거잖아요. 예, 초월의 상징처럼 빛을 발한다. 예. 참, 우리 영웅이 이 한 생각이 바뀌고 나니까 얼마나 이게 진짜 완전히 막 틀려집니까, 지금 이게. The crayfish, 가재는 true to himself throughout the, the millennia, 예, 수천 년 동안 자기 스스로에게 굉장히 진정성이 있었던 거죠. 예, 자기 자신에게 그 충실했던 그 가재는 now seems to the hero a symbol of his own indestructible essence. 이제 영웅에게 어떤 상징으로 보이냐 하면은 자기만이 가지고 있는 indestructible 하면은 파괴할 수 없는 거죠. 예, 어떤 불멸의 본질을 상징하는 것처럼 보인다. 이제 이 가재가 그 단단한 어떤 그 이제 이 단단한 게 변하지 못하는 완고한 고집이 아니라 이제는 나만의 어떤 뼈대인 것처럼 보이기 시작한 거죠. 예. Through empathy with the crayfish. 어, 이 가재를 향한 그 공감을 통해서 he feels connected with his own cold-blooded prehistory. 예. 영웅은 이제 연결됨을 느끼는 거예요. 뭐하고 연결이 된다 하면은 자기의 그 선사시대에 심지어 cold-blooded 하면은 어, 변온동물인 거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우리 같은 이 온혈동물이 아니라 냉혈동물 같은, 그러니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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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진화가 덜 됐던 그, 그 원시 시대의 어떤 생명체였던 그 자기와도 연결이 되는 걸 느끼고, 예. 그러니까 최초의 나의 영혼이 시작되었던 그때인 거죠. 나의 그 원자 상태였던 어떤 그때, 예. 심지어 그랬을 수도 있겠죠. 예. 그거와 모든 그 연결감을 느끼고 and with his future as it will be made manifest in the generations to come. 아, 전 여기서 정말 너무 감동했어요. 이 문장에서. 예. 그러니까 그 까마득한 옛날에 하나의 원자였을 때의 나와 그 다음에 또 뭐냐면은 his future, 미래에서 미래에 in the generations to come 하면은 그 으, 다가올 세대에 manifest, 현현이 될 it will be made, 만들어질 또 나 자신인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까마득한 그 옛날에서부터 시작해서 나는 존재해서 지금까지 여기서 왔고 또 그 까마득한 미래에 내가 계속 이 길을 가고 있겠죠. 예. 그 모든 이게 이제 시간을 초월하는 거잖아요. 시공간을 초월하면서 나라는 존재를 느끼게 되는 그 순간이 바로 여러분 생사를 초월하는 순간이 되는 겁니다. 하, 너무 멋있죠? 예. 더 이상 그러면은 이제 이 한 생에 집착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예. 그때 초월해서, 그리고 이 초월해서 그럼 황당하게 사느냐? 그게 아니라 here and now. 지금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하게 되는 거죠. 예. 왜냐하면 그 까마득한 과거에서부터 이 온 나와 이 미래에까지 갈 나를 생각한다면은 지금 내가 here and now에서 내가 해야 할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야지 이 모든 게 완성이 되죠. 음. 하, 전율입니다, 전율. Through this despised creature of the depths. 이 depths 하면은 심해에 사는, 심연에 사는 거니까는 아주 깊은 무의식에 사는 거라고도 할 수 있겠죠. 예, 이 깊은 곳에 사는, 심해에 사는 이 despised creature, 예, 무시당하는 아주 하찮은 그 어, 생명을 통해서, 어, 이 생물체를 통해서, 가재를 통해서죠. 예, the hero, 영웅은 feels akin to the immortals. 예, immortal 하면 뭐예요? 불멸인 거죠. 예, 불멸의 존재와 아, 가깝다고 느끼게 된다. He takes courage now to move forward on his quest. 그는 이제 자기네, 자기의 퀘스트 여정인 거잖아요. 예, 자신의 여정을 이제 move forward, 전진할 그 용기를 갖게 된다. For 왜냐하면 he knows that never again will he walk alone. 예, 이제 앞으로 다시는 자기가 혼자 걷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인 거죠. 누가 같이 걸어요? 예? 누가 같이 걷습니까? 예. 그 이 세상에 처음부터 끝까지 존재하는 무수한 나와 같이 걷겠죠. Henceforward, 예, 이제부터는 the gods, 이 gods의 지금 복수인 걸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예, 신들이 will accompany him, 그와 동행할 것입니다. 이 신들이 뭐라고요? 이 세상의 처음부터 이 세상의 끝까지 같이 할 바로 나라고요, 나. 예. 근데 그 나가 결국 뭐다? 이 우주 전체인 거죠. 음. 절대 외롭지 않죠. For primitive peoples, 어, 원시인들에게 cold-blooded creatures, 어, 이 냉혈 동물들은 often symbolize immortality, 예, 불멸을 상징을 했고 and are worshipped as gods, 어, 그래서 신으로서 숭배를 받았다. The Egyptian scarab is such a symbol. 어, 이집트인들에게 풍뎅이가 바로 그런 상징이, 상징이다. Another example is the golden lobster amulet from Costa Rica in figure seventy-five. 예, 그림 칠십오에 나와 있는 이게 코스타리카에 있는 어, 그 황금 랍스터 어, amulet 하면 이제 부적인 거죠. 그게 이제 예, 또 하나의 예다. 보여드릴게요. It seems charged with the same luminous intensity evoked by the taro 어, crawfish. 어, 이것은 어, 타로 카드에 나와 있는 그 가재가 불러일으키는 것과 같은 그런 luminous intensity니까 어떤 신비로운 강렬함인 거죠. 예, 그것이 느껴진다. 자, 우리 가재 한번, 랍스터 한번 볼까요? 우리 책이 책이 어쨌든 간에 좀 조, 좋은 그런 출판사에서 막 이렇게 예, 나오진 않아갖고 <laughs> 칼라가 아니고 그리고 이제 사진 상태들이 굉장히 좀 안 좋죠. 예, 그냥 아깝기는 해요. 예, 요게 그 코스타리카 박물관에 있다고 하는 그 랍스터, <laughs> 황금 랍스터입니다. 예, 되게 멋있죠. 예, 그리고 어, 이 게와 게, 뭐 풍뎅이 요런 그런 곤충들이 굉장히 예, 상징으로 그 장식물로 많이 쓰여요. 예, 이런 게 다 아, 그런 의미가 있는 모양이네요. 네, 요거 코스타리카 박물관 가면은 이렇게 예, 예, 그 박물관 음, 기념품점에서 <laughs> 살 수 있다고 합니다. <laughs> 코스타리카를 언제 갈지 모르겠네요. The crawfish, 가재는 far from barring the hero's way. 예, 이제는 그 영웅의 길을 가로막는 그런 것과는 존재 거리가 멀고 seems now a stable rock to support his faith. 예, 지금은 이제 뭘로 보이냐면은 그의 어떤 믿음을 지지하는 아주 든든한 바위이고 a stepping stone to help him make the dangerous crossing. 예, 위험한 건널목을 건너는데 도움을 주는 stepping stone, 디딤돌이 된다. 이제 이 가재가 이게 웬일입니까? 예. He sees his quest too in a new light. 그리고 또한 그는 자기가 이제 해나가야 되는 그 모험의 여정이 모험의 여정에 in a new light. 예. 어, 새로운 시각으로 혹은 새로운 빛을 이제 쪼여서 보여서 쪼, 빛으로 이제 바라보게 되는 거죠. 예.
No longer concerned chiefly with his own safety. 이제 더 이상은 자기 자신의 안전만 그냥 그, 어, 염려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지금까지는 그냥 나, 내 생각밖에 안 하죠, 계속. 예. 그 나만 생각하는 그건 이제 더 이상 관심이 없어지고 He experiences his journey as a sacred trust. 예. 그는 이제 자신의 여정을 어떻게 경험하냐면은 sacred trust, 아주 신성한 신뢰로서 예, 경험을 하고 a task assigned by nature. 예, 이 대자연이 그에게 부여한 그런 임무로서 예. 그러니까 이 우주가 같이 하는 거예요. 예, 나한테도 나의 몫이 있는 거죠. 내가 해야 되는. 왜냐면 이 우주가 다 같이 하는 일에 내 몫이 있는 거예요, 지금. 예, 그거로서 경험을 하게 된다. He sees man's evolution to consciousness as an unfinished aspect of creation. 예. 그는 이제 인간이 evolution to consciousness니까는 의식을 향해서 진화를 하는 거잖아요. 예, 인간의 의식으로 진화를 하는 그것을 unfinished aspect예요. 아직 끝나지 않은 측면이에요. 뭐에? Of creation, 창조에. 예. 뭐 하나님이든 누구든 암튼 간에 이 모든 것을 만들었을 때 이게 칠 일 만에 다 끝낸 게 아니었다니까요. 그냥 일단 좀 펴, 판을 펼친 게 끝인 거예요. <laughs> 판을 펼치고 자, 이제 완성은 니들이 해라 라고 이제 넘겨준 거죠. 예. 그게 바로 무의식에서 의식화를 하는 그것 있잖아요. 예. 그건 이제 인간이 해야 될 일인 거죠. 예. 그렇고 one left by nature for him to help her complete. 예. 바로 이 대자연이 자기가 그 완, 대자연의 완성을 좀 도와달라고 이 인간을 위해서 남겨놓은 몫인 거예요. 바로 그게. His journey and its terrors. 예. 이 인간이 지금 걸어가고 있는 그 여정, 그러니까 의식을 향해 가고 있는 그 여정과 its terrors, 그 공포는, 예. 거기로 나아가는 그게 아주 끔찍하죠. 정말 너무 힘들고 고통스럽고 아 짜증나고, 예, 그렇죠. 그게 shine with new meaning, 예, 새로운 의미로 이제 빛난다는 거죠. 이 모든 것을 알게 되니까. 예. 이제 뭐, 좀 뭐 좋은 일을 해라, 공부를 해라, 뭘 어쩌라 하면은 아 일단 일단 내가 좀 완전해 완벽해지고 난 다음에 하겠다 하면서 계속 자기 나 내 생각이잖아요. 예. 그리고 나의 어떤 까르마, 나의 어떤 흠, 나의 어떤 모자람 계속 여기에만 집중이 돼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 여러분이 갖고 있는 까르마와 그 흠과 모자람, 그 모든 것이 뭐라고요? 이 모든 과업을 해내가 내기 위한 도구인 거예요. 예. 뭘 갖고 진화를 하겠냐고요. 그게 있어야 진화를 하지. 완벽하면은 왜 사냐고 우리가 지금. 완벽하지 않으니까 이 생을 사는 거지. 예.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래서 완벽해지고 싶다고요. 계속 그래요. 아니 내가 뭘 해야지 완벽해지지. 가만히 있으면서 계속 완벽해지고 싶어 하면 어떡해. <laughs> 아, 이게 계속 돌고 도는 얘기네요.
As the hero muses. 자, 우리 영웅이 이제 또 이제 생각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The crawfish surfaces in the water. 예, 가재가 이제 물 위로 이렇게 떠오릅니다. Rigid and immobile. 예, 근데 그 가재 껍질이 딱딱하잖아요. 예, 그러니까는 어, 딱딱하고 그리고 immobile, 움직이지 않고 있는데 이 가재가 it clearly offers its back for his step. 예, 예, 가재가 자기 등을 내어준 거예요. 뭐 하라고? 밟고 지나가라고. 그렇게 내어준 게 분명하다. As if urging him to move forward. 예, 그, 우리 예, 영웅이 앞으로 나아가라고 독려하고 있는 거죠, 지금. Now the hero begins to feel assured. 예, 이제 예, 영웅은 어, assured, 아주 어, 안전하다고 그렇게 느끼기 시작한다. 예. 어, 우리 가재가 마치 꼭 거북이 같네요. <laughs> 거북이 등처럼, 거북이가 등을 내어주는 것처럼 <laughs> 아주 깊은 심연에서 이렇게 솟아올라서 자, 내 등을 밟고 가십시오. <laughs> 음, 저도 언젠가 그런 거북이, 그런 가재가 되면 참 좋겠네요. 예. He feels confident. 자, 그는 이제 확신하는 거죠. 뭘 확신하냐? With the help of his ancient newfound friend. 예, 이 아주 오래되고 그리고 새롭게 발견한 그 친구의 도움으로, 가재죠, 가재. 예, 도움으로 he can achieve the other bank. 예, 다른 쪽에 있는 그 두 개, 예, 그러니까 육지에 닿을 수 있다라는 거를 그걸 이제 확신한다. Bearing within his heart. 근데 그의 마음속에는 어떤 생각을 품게 되었냐면은 the invisible re-arising. 예, 그 따옴표에 들어있는 거 하면 invisible 하면은 보이지 않는 거고 re-arising 하면은 다시 솟아나는 거니까 이게 부활인 거죠, 결국. 예, 이 다, 보이지 않는 부활이 for which this creature and all nature yearns. 예. 이 생물과, 그러니까 이 가재도 그것을 갈망하고 있고, 그리고 all nature, 예, 모든 이 대자연이 yearns, 갈망하고 있는 그 부활을 자기 가슴 속에 품고서 자기가 이제 대표로 저 어, 눈앞에 보이는 저 강둑을 이제 가는 거죠. 예, 나아가는 거예요. Move forward. 예, 나아간다라는 것을 이제 알, 확신한다. Even the dark moon. 어, 심지어 저 어두컴컴한 달조차도 holds no terror for him now. 이제는 그에게 더 이상 공포스럽지가 않은 거예요. For 왜냐하면 he recalls a legend. 그가 이제 어떤 전설을 하나 기억해낸 거예요. 어떤 전설이냐면은 which tells that each night, 매일 밤마다 Lady Moon, 예, 이 달의 여인이, 예, 달에 사는, 그러니까는 달의 여신인 거죠. 예, 달의 여신이 gathers onto herself all the discarded memories and forgotten dreams of mankind. 예, 어, 인간의 버려진 그 memories, 기억과 그리고 잊혀진 꿈을 예, 모은다는 거죠. 예, 그 달, 달의, 달의 여신이 그거를 모아서 이제 뒤에 얘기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This she stores in her silver cup till dawn. 예. 그리고 이렇게 모은 거를 갖다가 어, 새벽 새벽까지 어디다 보관을 하냐면은 어, 달의 그 여신이 가지고 있는 silver cup 은잔에다가 보관을 해 놓고 then 그리고 나서 at first light 동이 탁 트잖아요. 그러면은 so the story goes 이제 어, 어떻게 되냐면은 all these forgotten dreams and neglected memories. 예, 이 모든 그 잊혀진 꿈들과 그리고 무시됐던 그 기억들이 are returned to earth as moonsap or dew. 예. Moonsap은 어, sap이 이제 수액인 거죠. 그러니까 달의 수액. 이 달의 수액을 뭐라고 불러요? Dew. 예, 이슬입니다. 이슬. 예. 그게 새벽이 되면은 이 이슬이 되어서 다시 지구로 어, 되돌, 되돌아온다라는 그런 어떤 전설을 이제 영웅이 떠올린 거죠. 예, 너무 아름답죠, 여러분. 음. Mingled with lacrimae lunae. 이, 지금 이탤릭체로 된 게 어, 라틴어인데 바로 그 뒤에 있는 뜻이죠. The tears of the moon. 예, 달의 눈물. 예, lacrimae가 눈물이고 lunae가 달인 거죠. 예, 달의 눈물과 섞여서 this dew, 이 이슬은 nourishes and refreshes all life on earth. 지구상에 있는 모든 생명들에게 nourishes, 영향을 주고 and refreshes, 그리고 어, 생 어떤 refreshes, 어, 다시 생생함을 생생하게 해주는 거죠. 예. 어, through the compassionate care of the goddess moon. 예. 달의 여신의 이 자비로운 보살핌 덕에 nothing of value. 예. 어, 소, 인간에게 소중한 것이, 예, 소중한 것이 예, is lost to man. 아, nothing of value is lost to man. 예, 인간에게 소중한 가치 있는 그것이 아무것도 어, 없어지지 않았다. 달 덕분에. 예, 이 달에 우리 무의식이, 그러니까 달이 상징하고 있는 이 무의식이 그 모든 것을 간직하고 있다가 새벽마다 그 눈물로써, 달의 눈물로써 다시 되돌려준다. 예. 이게 이제 꿈이기도 할 거고 어떤 환상이기도 하고 이제 이 moon card에서 나오는 그런 건 거죠. 예, 무의식이 이제 솟아오르는 그런 것들로 다시 되돌려준다. 예. 그게 처음에는 공포스럽겠지만, 예, 그 무의식이 올라오는 게 맨 처음엔 공포인 거죠. 그리고 그것 때문에 미쳐버릴 수도 있고 그렇게 되겠지만은 어, 우리가 점점 이렇게 마음 공부를 하며 무의식과 친해지고 그러면서 그것을 이제 알게 됐을 때 예, 우리는 그것을 이용해서 어, 이, 이 심연을 건너갈 수 있게 된다. 너무너무 아름다운 이야기가 지금 여기 펼쳐지고 있습니다. 예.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